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영상을 올리는 것은 세인의 세팅법입니다. 세인이 지금 신화각성이 돼서 여러 군데에 사용되고 있는데 제 컨텐츠는 주로 길드 던전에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길드 던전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일단 좋아요와 구독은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보시면 일단 세인이 사용 용도는 공성전, 요일던전, 고대흔적, 네이디, 스마트 던전 등 많이 사용됩니다. 특히나 길드 던전에서는 길드원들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길드 던전에서도 많이 사용됩니다. 데미지 같은 경우는 미호의 약 2배에서 3배 정도 뜨고요. 상황에 맞춰서 쓰는 것이 좋긴 하지만 그보다 세인이 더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일단 덱이 기본 덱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 덱은 지금 보신 거와 같이 덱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오룰리 대신 니를 넣기도 합니다. 오룰리와 니를 차이점은 사용 용도에 따라서 좀 틀리긴 하지만 니 같은 경우는 패시브에 치명타가 50% 있고 오룰리는 각성기에 60%가 있기 때문에 오룰리를 사용하시려면 각계정이 무조건 필요하시고요. 다음에 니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세인의 스킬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이게 용도에 따라 다릅니다. 이거 언제 니를 써야 되고 언제 오룰리를 써야 됩니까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럴 때는 딱 한 가지입니다. 각계정이 있고 적이 전체 공격일 때는 오룰리를 쓰시는 게 좋고요. 적이 1인기나 아니면 오룰리를 치지 않는 구간일 때, 그럴 때는 니를 쓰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세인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다르긴 하는데, 세인이 오룰리가 있을 때는 속약, 오룰리가 없을 때는 속속입니다. 세인을 공격순위 1순위로 두는 게 좋습니다. 오룰리가 없을 때요. 오룰리가 있다면 2순위고요. 그렇게 세팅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 다 영웅들이 속약으로 세팅을 하시면 되는데, 13영지로 넘어가시면 전체 적들이 전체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지? 그러니까 적들의 합이, 속공의 합이 저희보다 더 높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속속으로 맞춰주시는 게 맞고요. 이거 다 계산하셔서 속속으로 맞춰주시는 게 맞고요. 웬만하면 속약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속약으로 해야 되죠? 그냥 속속으로 하면 안 돼요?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기 세인이 각성을 하면 기본적으로 스킬을 한번 쓰고 상대방이 반격을 칩니다. 반격을 안 쳤을 때 세인이 속공을 하면 3초 정도 남습니다. 그 3초가 반격이나 속공 한 번 쳤을 때 딱 그 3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적이 반격을 치면 상관이 없는데 반격을 안 치고 세인이 먼저 공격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난 후에 저희 아군의 턴일 때 저희 아군이 한 대만 치면 3초를 버는, 3초 소모돼서 바로 세인이 스킬을 쓸 수 있고, 한 대 쳤는데 또 한 대를 쳐요. 그러면 3초가 더 소모가 되죠. 그러면 저 같아도 쿨타임을 넘겨주고 3초면 적도 스킬 쓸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세인은 3초를 넘겨버리기 때문에 속약으로 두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 장신구는 기본적인 게 용치고, 그 다음에 3인기 어디 봅시다. 이름을 까먹었네요. 잠시만요. 경로를 경로 플러스 용기를 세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팅법은 세인 같은 경우는 생생이나 생막을 하시면 되고요. 무조건 반격을 안, 이거는 사람마다 견해가 다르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반격을 많이 주거든요. 지금은 이거 스마트 하느냐고 이렇게 뒀는데 반격을 했는데 그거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애매하네요. 그거는 직접 본인이 하시면서 자기만의 세팅법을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반반이나 아니면 막막으로 생막으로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거 세팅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세인 같은 경우는 3업이 최고로 좋습니다. 자신에 대한 자신의 급소 공격 80% 상승시키기 때문에 급소 공격이란 치명타가 터졌을 때 20%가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매우 효과가 큽니다. 이게 치명타와 똑같이 계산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3업이 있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들은 덱이 이렇게 되고요. 다음 왜 쿤 말고 여기 델론즈도 있는데 델론즈 데리고 가도 되지 않나요? 하시는 분도 있는데 델론즈 데리고 가도 됩니다. 단지 각성일 때만요. 신화 각성 하시면 안됩니다. 일반 각성. 델론즈 같은 경우는 반사 피해 면역이 있기 때문에 오를리를 안 넣으시고 니를 넣으시고 그 다음에 쿤 대신 델론즈를 넣으실 때는 좋고요. 그리고 스킬을 사용하실 때는 빠르게 세인을 각성을 키시는 게 좋기 때문에 세인의 각성을 생각을 하시면 세인이 첫 번째 공격을 할 수 있게 세팅을 하는 게 좋고요. 아니면 속속으로 해서 맞추면 되고요. 근데 그게 상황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때 상황에 맞춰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세인 같은 경우는 속공을 2순위로 맞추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룰리가 있을 때요. 그리고 쿤, 상대방이 상태 이상이 있을 때 세인이 각성 키기 전에 상대방이 상태 이상이 공격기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럴 때는 쿤을 이벤트 영웅 쿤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쿤 같은 경우는 상태 이상 면역이 2를 부여하기 때문에 쿤을 갖고 가시면 기본적으로 한 두 번은 상태 이상을 막아주기 때문에 세인의 각성기만 켜지면 그 다음부터 세인으로 스킬만 쓰기 때문에 충분히 이상 없이 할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소희를 만나시면 소희 세팅법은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는데 미호보다 훨씬 편하고 미호보다 훨씬 안전합니다. 그러니까 세인을 웬만하면 신화각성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맞다. 그리고 영웅이 몇 마리가 있는데, 세인을 쓰실 때는 기본적인 덱은 이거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루시가 있고, 클레미스도 가끔 쓰긴 합니다. 근데 클레미스는 웬만하면 안 쓰시고요. 상대방이 속공이 빠르거나 그럴 때는 상태 이상 반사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쓰시는 경우도 있는데, 세인이 때는 클레미스 거의 안 쓰고요. 기타 등등 있는데 지금 현재 덱으로는 이게 베스트군요. 이렇게 갖고 가시면 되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기타 영웅들도 많는데 장신구 같은 경우는 승리자를 일단 다 가지고 계십시오. 희생이 있으면 좋거든요. 희생이 있으면 정말 좋긴 한데 카고라 때 희생을 끼워주는지 하시면 좋습니다. 증폭 공격력과 마법력을 20% 증폭을 10회간 할 수 있기 때문에 끼워주시면 좋긴, 10회인가 20회인가 10회? 네, 10회를 해주기 때문에 좀 매우 좋긴 하나 없잖아요. <laughs> 저도 없습니다. 희생은. 경로도 없는데 희생이 있겠습니까? <laughs> 무자본은 힘들죠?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되고요. 다음 펫은 다음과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막 끼워주시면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승리자의 이거 턴 1에 추가, 턴감 1에 추가 그게 없기 때문에 그걸 없는데 시계에다가 그거를 세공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없습니다. 일단. 그리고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더 물어보시면 언제든지 성의 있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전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감사해요. 히모찡. 수고하십시오.